안녕하세요. 요청, 의뢰, 검색으로 안전하고 쉽게 폐기물 처리 서비스 애플리케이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앱 실행 시 로그인 화면이 나옵니다. 가입 신청을 누르면 이메일, 비밀번호, 휴대전화번호 인증을 한 후 가입자 유형을 선택을 합니다. 배출자 유형은 고객사 정보 입력을 작성하면 가입이 되고, 운반자는 운영업체 정보 입력을 작성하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메인 배차 요청 화면에서 요청하기를 선택하여 배출 장소의 주소를 검색하고 배차 품목 및 업체를 선택 후 날짜를 선택해 요청할 수 있습니다. 요청이 되면 요청 내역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상세 보기를 통해 요청 취소가 가능합니다. 승인 완료되면 배차 스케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케줄은 한 주로 월요일에서 일요일까지 볼 수 있습니다. 하단 버튼을 누르면 월 단위로 스케줄을 볼 수 있습니다. 클릭해 상세히 내용을 볼 수 있으며 아직 운행 전이면 일정 변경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운행 시작이 되면 상단에 운행 시작불이 켜집니다. 운행 시작을 누르면 지도로 현재 차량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차 완료 시 완료 알림이 상단에 뜨며 운송자가 올린 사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업체 검색은 운영하는 업체를 찾을 수 있으며 검색 혹은 품목 선택, 시도 선택을 통한 필터 검색도 가능합니다. 의뢰 내역에서는 의뢰 신청한 내역을 볼 수 있으며 수정, 삭제가 가능합니다. 의뢰 작성을 누려 의뢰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채팅에서는 업체와 채팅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 채팅에서 의뢰서를 보고 채팅 신청한 상태면 의뢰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서로 채팅이 되며 더보기 메뉴를 통해 신고하기, 방나가기가 가능합니다. 마이페이지를 통해 운영업체 가입 신청이 가능하고 완료되면 운영업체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운영업체에서는 요청관리에서 요청서 리스트를 볼 수 있으며 상세 보기를 통해 승인대기일 경우 매니저 배정, 일정 수락 및 날짜 조율을 할 수 있습니다. 처리 진행에서 날짜별 일정을 확인 가능합니다. 클릭하여 상세히 볼 수 있습니다. 하차 완료가 되면 계량표 전송 버튼이 생겨 사진을 첨부하여 전송이 가능합니다. 의뢰 검색에서는 고객사 회원이 신청한 의뢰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마이페이지에서 운영업체 관리, 운송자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운송자 앱을 실행을 하면 똑같이 로그인을 하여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운행관리를 통해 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정 상세에서 운행 전이면 운행 시작을 눌려 고객사와 운영업체에게 현 위치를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상단의 알림을 통해 배차 요청 알림 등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페이지에서 소속사 관리를 통해 소속사 가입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최고관리자 메인보드에서 회원수 확인과 금일 신규 가입 신청, 수정 요청 대기수를 볼 수 있습니다.
회원관리를 통해 고객사 운영업체 관리, 매니저 회원관리, 운송자 회원관리가 가능하며 정보 수정 요청 관리를 통해 승인, 거절이 가능합니다. 배차 관리를 통해 현 진행 중인 배차 리스트를 볼 수 있으며 상세를 통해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의뢰 관리에서는 고객사 회원이 신청한 의뢰 리스트를 볼 수 있으며 상세를 통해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품목 관리를 통해 품목 카테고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품목은 2차 분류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상 요청, 의뢰, 검색으로 안전하고 쉽게 폐기물 처리 서비스 애플리케이션이었습니다.